윌리엄 블레이크의 시가 조금 어려워서 한번 분석해 봐달라고 했는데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윌리엄 블레이크의 시 Auguries of 순수의 예언은 한 줄 한 줄이 상징과 철학으로 가득한 아주 밀도 높은 시입니다. 시 전체는 작은 것에서 큰 진리를 본다는 주제를 중심으로 자연, 인간, 도덕 사이의 연결을 말하고 있어요. 이제 시를 차근차근 분석해 볼게요. 작은 것에서 큰 진리를 본다. 세상의 모든 것은 연결되어 있으며 작은 존재나 사소한 행위도 우주의 질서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관점을 보여줍니다. 2. 시 해석 및 의미 분석. To see a world in a grain of sand and a heaven in a wildflower. 모래알 속에서 세계를 보고 들꽃 속에서 천국을 보라. 작고 평범한 것에서 무한한 진리와 우주의 질서를 볼 수 있다는 초월적 관점을 보여줍니다. 블레이크의 신비주의적 상상력이 드러나는 대목입니다. A robin redbreast in a cage puts all heaven in a rage. 울새 한 마리가 새장에 갇히면 온 천국이 분간이 자연 생명을 억압하면 우주의 질서가 어긋난다는 의미예요. 조그만 생명도 소중하다는 메시지죠. A dog starved at his master's gate predicts the ruin of the state. 주인집 앞에서 굶주리는 개는 국가의 몰락을 예언한다. 동물에 대한 무관심과 착취, 국가 전체의 도덕적 부패를 상징합니다. 사회의 약자, 동물 포함을 돌보지 않으면 그 사회는 무너질 수 있다는 경고입니다. A skylark wounded in the wing, a cherubim does cease to sing. 날개를 다친 종달새 한 마리, 천사 체루빔의 노래를 멈추게 한다. 자연 속에서 벌어지는 고통이 천상의 질서와 아름다움까지도 깨뜨린다는 의미예요. Every wolf's and lion's howl raises from hell a human soul. 늑대와 사자의 포, 인간의 영혼을 지옥에서 끌어올린 고통받는 동물들의 외침이 인간의 영혼에 양심과 자각을 불러일으킨다는 의미로 볼 수 있어요. 3. 시 전체 구조와 특징. 블레이크는 반복적으로 자연 속에서 인간의 도덕적 책임을 상기시킵니다. 모든 생명은 연결되어 있고 그 연결고리를 해치면 전체가 위협받는다는 철학이 깔려 있어요. 시는 단순히 자연 보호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자연을 바라보는 인간의 태도, 작은 행동 하나에 담긴 거대한 의미, 연결성과 책임감을 강조하죠. 필요하시면 각 연을 문장별로 더 자세히 해석해 드릴 수도 있어요. 혹시 학생 설명용 요약도 원하시나요?
네, 감사합니다. 시에 대해서 잘 알 수 있었습니다. 윌리엄 블레이크의 시에 대한 건데요. 윌리엄 블레이크의 시, The Auguries of Innocence, 순수의 예언이라는 시인데요. 그림으로 그려달라고 하니까 이렇게 표현을 해주고 있네요. 이제 살펴보니까 새장 속에 갇힌 울새가 보이고요. 인간이 고통받고 있고 여러 생명을 위협하고 있는 그런 것들이 나오고 불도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Auguries of Innocence, 순수의 예언 해서 자연과 인간과 도덕적인 연결성을 말하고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연, 우리는 늘 자연을 소중히 여겨야 되는데 자연을 파괴하고 있기 때문에 요즘 산불도 많이 나고 기상 이후 현상으로 있어서 건조해지고 있잖아요. 대기가. 그래서 산불이 더 많이 자주 발생하고 있고요. 또 인간의 어떤 도덕적인 양심에 대한 이야기도 하고 있고 또 우리가 생명을 파괴하는 그 생명 존중에 대한 것도 하고 있어서 어떤 총체적인 우주의 원리에 대한 이야기를 이 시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작은 것에서 큰 진리를 봐라. 작은 존재, 사소한 행위도 우주의 질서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큰 질서, 우주의 질서를 좀 보라는, 조명하라는 그런 의도로 보여지고요. To see a world in a grain of sand and a heaven in a wild flower. 모래알 속에서, 그러니까 작은 존재잖아요. 모래알 속에서도 이 세계를 봐라. 그리고 wild flower, 야생꽃, 들꽃에서도 천국을 바라봐라. 이 말 자체가 굉장히 의미심장한 것 같습니다. 모래알 속에서도 세상을 바라보고 야생 들꽃에서도 천국을 바라보라는 신비주의적인 상상력이 드러나는 그런 표현입니다. A robin redbreast in a cage puts all heaven in a rage. 우리가 생명을 파괴하게 되는 거, 새장 속에 있는 그 robin redbreast, 울새 한 마리를 새장 속에 이렇게 놓게 되면 그거는 온 천국이 다 화가 나고 분노하게 된다. 그래서 자연의 생명을 억압하면 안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작은 생명도 소중하다. A robin red breast. A dog starved at its master's gate predicts the ruin of the state. 주인 집에 있는 개, 굶주린 개는 그 국가의 파괴, 멸망을 예언하고 있다. 그래서 동물에 대한 무관심과 착취, 요거는 국가 전체의 도덕적인 부패를 일으킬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를 해서 사회의 약자를 존중하고 돌봐줘야 된다라는 경고를 준 그런 의미를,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한 줄 한 줄 읽다 보니까 의미가 더 와 닿는 것 같습니다. 윌리엄 블레이크의 시.
A skylark wounded in wing, a cherubim does cease to sing. 날개 달린 상처받은 다친 종달새, skylark, 종달새, a cherubim, 천사 cherubim이 does cease to sing. Cease to는 뭐뭐 그만두다란 말이잖아요. 더 이상 노래를 부르지 않게 한다. 요거는 자연 속에서 이렇게 일어나고 있는 그런 고통들이 천상의 질서와 아름다움까지 다 깨뜨린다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Every wolf's and lion's howl raises from hell a soul, human soul. 늑대와 사자의 그 우르렁거리는 그런 소리, 이러한 것들은 인간의 영혼을 지옥으로부터 끌어올린다. 고통받는 동물들의 외침, 이러한 것들이 인간의 영혼의 양심과 자각을 불러일으킨다라는 의미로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작은 생명조차도 다 소중하게 여기는 그런 생명 존중 의식을 가져야 하겠습니다. 윌리엄 블레이크의 시 순수의 예언, Auguries of Innocence. 자연과 인간과 도덕의 연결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시는 자연 속에서 인간이 도덕적인 책임을 가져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모든 생명은 서로 연결되어 있으므로 그 연결고리를 해치면 생태계가 파괴되잖아요. 그래서 이 모든 연결고리, 작은 것조차도 소중하게 여기고 이 연결고리를 파괴하지 말자. 이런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고요. 시는 단순히 자연 보호를 말하는 것이 아니고 자연을 바라보는 우리 인간의 태도, 그 다음에 작은 행동에 달려있는 의미, 또 연결을 되어 있고 책임을 가져야 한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윌리엄 블레이크의 시를 이야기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